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들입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네, 여기는 명일동이고요. 명일동 3위. 방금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서 종료했는데 지금 망월동 가는 게 2만원짜리가 두 콜이 떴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객이랑 통화했고, 네, 가서 망월동 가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고덕동에서, 예. 네, 현재 시간 5시 13분. 네. 맞춤콜로 또 강동구 가는 게 잡혔는데 운행 종료하니까 너무 거리가 멀어서 <laughs> 고객분께 취소하셨네요. 여기는 맞춤콜을 빨리 바꿔야 되겠습니다. 강동구하고 송파구를 삭제하고 외곽 쪽으로 설정을 바꿨습니다. 네, 여기는 미사 제2공영 주차장이고요. 다행히 자리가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다 파킹 시켜드렸고, 저는 네, 여기 뭐 가는데 뻔하잖아요. 털보네 바베큐 쪽 한채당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여기 오면은 여기 종합운동장에 화장실을 들리거든요. 여기 앞에 공용 화장실 깨끗합니다. 네, 관리가 잘 돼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좀 용변을 보고, 네, 미사리 쪽으로 이동합니다. 자, 오늘 주제는 그 대리운전 기사가 12시 넘어서 오지 같은 데 가가지고 죽어서 개고생하는, 또는 한겨울에 막 그 진짜 뭐 몇 킬로를 거의 걸어서 나온다든가 아니면 간신히 택시 불러서 나온다든가 택시도 안 잡히는 곳, 그런데 가서 고생을 안 하는 방법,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말씀드려가지고 개고생 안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지 가가지고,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에도 오지가 있을까 싶은데요. 오지 있습니다. 네, 저희 전동 타는 기사님들은 그래도 좀 덜하지만 뚜벅이로 하시는 분들은 오지 있습니다. 네, 특히 용인.
뭐 원삼면 이런데요. 와, 이게 너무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GS25든 CU든 구독자님들 계시네요. 아, 이게 영상을 촬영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아예 제가 자리를 좀 저쪽 송추 가마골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다음 콜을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부터 생각을 많이 해뒀는데 오지를 탈출하는 방법은요, 한 몇 가지 있습니다. 제일 먼저 피플카. 피플카는 제 영상 목록 중에 대리운전 꿀팁 자료에 그 사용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잠시 뒤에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 T 메시지, 동료와 함께 이렇게 이동하기 기능이 있습니다. 네, 그것도 잠시 뒤에 영상을 알려드릴 거고요. 이것도 제 영상 목록 중에 대리운전 꿀팁 자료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 지역별로 심야버스, 경기도 지역에 심야버스가 있습니다. 그 노선도 제 대리운전 대중교통 꿀팁 자료, 대중교통 꿀팁 자료가 있거든요. 대중교통 자료, 거기에 영상이 있고요. 요것도 간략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해당 지역 외곽 쪽에 셔틀을 타고 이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것도 제 영상 목록에 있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도움이 될 수 있게 면목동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흔히들 가장 쉬운 게 이제 카카오 택시나 아니면 우티 택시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뭐 장례식장, 신문지국, 그다음에 음식 배달, 배달업을 요즘에 많이 생겼잖아요. 거기 GS 그 물류센터 또는 뭐 주유소, 주유하는 차량, 히치하이킹 그런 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런 방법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사례를 꼭 해줘야지 다음에 또 그 기사님들이 오지 가서 고생을 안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잠시 뒤에 피플카인데 최근에 퍼플카로 바뀌었죠. 리턴프리, 퍼플카 리턴프리, 그 다음에 카카오 그 함께 이동하기, 예, 뭐 옛날에는 빨간 앵두였는데 지금 파란 스머프로 바뀌었잖아요. 그 다음에 셔틀, 택틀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 올 때를 대비해서 제가 대기하는 장소입니다. 네, 여기 짜잔, 역시 사람이 아무도 없죠. 네.
먼저 가장 전동기사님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 이 트루카, 퍼플카가 아니고 트루카네요. 트루카. <laughs> 죄송합니다. 트루카. 예, 트루카에 보시면 리턴 프리가 있습니다. 이거를 활용하는 건데요. 이거를 사용하실 때는 꼭 한번 제 대리운전 꿀팁 자료 영상 목록에도 있지만 이 리턴 프리를 활용하실 때는 쿠폰을 꼭 다운받으셔가지고 쿠폰이 매번 계속 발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만 사용하셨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발행을 해서 쿠폰 할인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있는 데에 근처에 이렇게 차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한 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있고, 근데 오지라고 생각되는 곳이 뭐 예를 들어서 포천이다, 진접이다. 진접에도 이렇게 클릭을 하면요, 여기는 두 대, 여기는 없고 여기는 없는데 여기도 없죠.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반납이 가능해요. 또 여기도 반납이 가능하고, 그러니까 리턴 프리예요. 반납을 아무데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로도 반납할 수 있습니다. 네. 리턴 프리, 반납 자유. 덕소에도 생겼네요. 네, 덕소에 생겼는데 지금 차가 없습니다. 그리고 광주에도 생겼었는데 다시 또 없어졌네요. 그 다음에 용인 처인구가 있는 용인시청 쪽, 예, 여기도 또 한 대가 있었는데 두 군데가 생겼고, 그 다음에 이천에도 있고요. 여주에도 있었는데 여주는 없어졌고, 네. 그 다음에 뭐 안성에도 있었는데 이게 수시로 바뀌어요. 이렇게 위치가 바뀝니다. 평택에도 이렇게 있고요. 평택에도 많이 있죠. 네, 그 다음에 영종도에도 여러 군데 있습니다. 운서동에도 있고, 공항에도 있고, 그 다음에 김포에도 있고요. 자, 파주 금촌에도 있습니다. 네, 있죠. 이게 반납입하면서 네, 이렇게 이게 리턴 프리입니다. 그 심야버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심야버스는 대표적으로 포천. 이렇게 지도를 카카오 맵을 클릭하시면 버스 정류장을 클릭을 하면은 이게 버스 밑에 딱 보시면은 네, 버스 노선들이 다 떠요. 자, 뜨죠? 이게 심야 시간에 오지 같은 데 들어가시려면은 이런 버스 노선하고 버스 운행 시간 같은 거를 미리 숙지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 영상 목록 중에 대중교통 관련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에 요 내용이 있거든요. 참고하시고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버스 정류장을 클릭을 하면요, 밑에 부분에 이 버스 번호가 뜹니다. 이거를 잘 클릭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3100번이다 그러면은 자, 여기 배차 간격, 그 다음 배차 운행 시간이 나오죠. 그 다음에 3100N이 있습니다. 3100N. 3100N이 심야 버스거든요. 자, 심야 버스 여기 배차 간격, 배차 운행 시간 이게 나오죠. 이게 강남까지 가는 겁니다. 네. 이런 노선들이 경기도 노선들이 여러 군데 있어요. 그러니까 꼭 참고하시고 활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 함께 가기. 자, 여기 보시면은 중간에 위치를 클릭합니다. 자, 클릭하면 제 위치가 뜨죠. 제 위치가 뜹니다. 여기서 오른쪽 밑에 보시면 함께 이동하기가 있습니다. 함께 이동하기. 이게 뭐냐면 오지 같은 데서 주변 기사님과 의사소통을 하는 거예요. 자, 어디로 가세요? 예를 들어서 여기 쓰는 거죠. 네, 강남역. 그 다음에 연락처 남기기 체크. 필수예요, 필수. 그래서 제 핸드폰 번호가 뜹니다. 그런데 노출이 되지가 않아요. 안심번호가 적용돼서 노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체크를 하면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이제 등록하기를 누릅니다. 등록하기. 네, 요청 중이 뜨는데, 자, 삭제를 <laughs> 해야죠. 우리 주변 기사님들한테 벌써 이 메시지가 떴으니까. 네, 그래서 <laughs> 삭제를 해가지고 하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 기사님께서 요청을 해서요. 그 요청하면은 강남 가자 그래요. 그러면은 제가 이 기사님을 클릭을 합니다. 이 기사님 클릭을 하면 그 기사님 핸드폰을 연결할 수가 있어요. 핸드폰 통화가 가능해요. 네, 통화가 가능해서 기사님 강남 가세요. 저랑 같이 이동하셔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 그러세요? 그러면 우리 어디서 만납시다 해가지고 먹자, 뭐 미사역에서 만납시다 해서 이렇게 이동을 해서 같이 만나서 택시 타고 이동하는 겁니다. 네. 그게 2명이 될 수 있고 또는 4명이 될 수 있고 또는 5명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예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또 그 관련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서. 자, 영상 녹화를 마쳤고요. 저는 여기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원하다. 네, 현재 시간 7시 59분. 여기는 뉴코리아 CC가 있는 신원동 동일 아파트입니다. 네. 와, 제가 딱 좋아하는데 미담골 앞이네요. 네, 저기 앞에가 동일 하이빌 아파트고요. 네, 저는 여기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님들이 많이 모이시네요. 지금 여기서 백석동 가는 거 뉴코리아 CC에서 백석동 가는 게 두 콜이 떠가지고요. 저는 여기서 여기 신원동 먹자하고 저기 뉴코리아 CC에서 나오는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또 콜 고르고 있네요. 콜 고르고 있습니다. 와, 콜이 그렇게 많았는데 백석동이라도 갈 걸 그랬나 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우리 오지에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아이콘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이콘 픽업, 2인 1조 하시는 분들, 지방에서 2인 1조 하시는 분들이 아이콘을 쓰시거든요. 네. 그래서 픽업 요청하시면 네, 그 방법도 있는데 저는 아이콘을 사용 안 해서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네. 네, 현재 시간 10시 23분, 여기는 호매실 금곡동입니다. 네, 금곡동 바로 먹잖아요. 좀 바로 나가서 11시 되기 전에, 네, 나가는 콜을 잡아야죠. 멀리 가는 콜을 잡아야 될 겁니다. 네. 와, 여기 엘리트는 막아놨네. <laughs> 네, 아이고 복잡하긴 했네요. 호매실역 서희 스타일스 아파트입니다. 여기 바로 앞에가 먹자니까요. 여기서 네, 홈플러스 쪽에 나오는 콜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40분. 여기는 대주 피오레입니다. 도평리인데, 예, 쌍령동 또는 초월 같은, 네, 대주 피오레 아파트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대로로 나가서 콜이 없으면은 강남 가는 시내버스가 있으니까요. 아니면 초월역 쪽에 가서 분당을 가도 되고요. 네, 12시 41분, 여기는 광장사거리고요. 광장역입니다. 광나루역이죠. 1113-1번 버스를 타고 왔고요. 길이 안 좋네요. 저는 여기서 군자역 쪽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타니까 졸았습니다. 잠깐 피곤해가지고 잠깐 핸드폰 끄고 눈을 붙였는데 금방 오네요. 그래도. 네.
아, 네. 한두 콜 더 타야죠. 그래야 이제 목표 달성하니까. 네, 좋은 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에는 집중을 안 하면 콜 잡기가 힘듭니다. 네. 기사님들, 투잡 기사님들하고 뭐 일찍 들어가시려는 분들이 많고 콜이 막 끊기기 시작하는 시간이니까요. 벌써 끊겼죠. 요즘에는 12시 넘으면은 끊기기 시작하더라고요. 버스도 끊기고. 그러니까 집중을 안 하면 콜 잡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퇴계원 가는 게 27,000원짜리가 떠 있는데 이게 스틱이라 그러네요. 근데 중곡동에 지금 떠 있는데 이거 3만원 이상 주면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콜은 천호동 쪽이 더 많죠. 천호동 쪽이 콜이 더 많습니다. 현대 아산병원에서 노원 가는 게 떴었는데 번개같이 사라지네요. 번개같이. 와. 지금 시간에는 웬만한 콜들은 그냥 쭉쭉쭉쭉 빠지죠. 이제 집 방향 잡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요. 아무튼 여기 퇴계원 가는 거 키워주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면목동에서 별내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별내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티맵 콜이네요. 티맵 콜인데 로지로 떴습니다. 네, 현재 시간 1시 25분. 여기는 별내 별가람역 근처 식송마을입니다. 네. 집 근처 왔네요. 그래도 저는 여기서 별내 별가람역 쪽으로 가서 좀 대기해보고 없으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가도 되고 여기 샛길로 가도 되고요. 아, 그래도 낮에는 사람들이 엄청 바글바글한데 지금은 이렇게 깜깜합니다. 네. 그래도 콜이 한두 개는 뜨긴 뜨는데 뭐 오남이나 마석, 호평 이런 거는 잘 안 빠지니까요. 진접도 잘 안 빠지고. 근데 오늘은 콜이 없네요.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되나 아니면 뼈해장국을 하나 먹을까. 아, 밥을 먹고 들어가고 싶은데 한 콜만 더 타면 좋은데요. 아, 콜도 없고 배는 고프고 다행히 오늘 여기 사람이 별로 없네요. 항상 지나갈 때마다 사람이 있어가지고 궁금했는데, 청소하시네? 설마 여기서 한번 요기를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조 뼈다귀.
와, 이건 마음에 드네. 깍두기도 싱싱하고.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